새벽에 갑자기 이제 형님이 한다고 생각하니까 특별한 곡을 하나 해야 되는데 아, 생각이 났어요. 근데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내게 불어온 바람 딱 판단하는 마음 드러나 내가 교회 위한다는 마음 때문에 내가 무엇인가 고치려 지적질을 했다는 자격지심 떨쳐버릴수가 없다네. 내가 부정한 짐승 딱 드러나고 말았네. 단 쌓을 때 다듬지 않은 돌로 쌓으라. 난 앞으로 부정말안해 부정을 탓하지도 않으려. 주께서 하신 일들을 다만 따를 뿐이네. 다 끝났네 다 이뤘네 자기 부인한 형제 자기의 십자가 지고 우리의 어떠함이 끝나고 새롭게 시작됐네. 십자가에 박혀 못 내려와 지금은 죽음 너머 보이지 않던 산사람 확실하게 뚜렷하게 보여집니다. 물길 위에 두라 널 온전히 내버려둬 만사를 주님께 내어 맡기라. 차츰차츰 새판이 드러나 하나님 창조와 구속 뚜렷이 나타났네. 증인들의 행렬 끊임없이 이어져 하나님의 경륜 우릴 통해 이루셔. 차츰차츰 새판이 드러나 하나님 창조와 구속 뚜렷이 나타났네. 증인들의 행렬 끊임없이 이어져 하나님의 경륜 우릴 통해 이루셔. 이게 원곡은 원래 이렇지는 않은데 어쨌든 오늘 새벽에 형님이 생각나서 아, 이 찬양이 이 오늘 형님 말씀으로 어, 대변했습니다. 형님, 우석 형님의 구속 복음 선포를 찬양합니다.